Let's go.
저희는 오늘 치앙라이에 가요. 치앙마이에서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거기에 정말 유명한 템플들이 여러 개 있어요. 백색 사원이라 불리는 화이트 템플, 블루 템플, 마지막으로 레드 템플까지. 이 세 곳을 보기 위해 저희는 오늘 아침 일찍 치앙마이로 갑니다. 가서 봬요.
저희는 미니밴을 타서 그 다음에 올린 다음에 우선 여기서 큰 버스로 갈아탑니다.
와.
여기 스님들이 다 정진하고 계시네. 여러분, 이 화이트 템플은요, 치앙라이 출신의 어, 불교 화가이자 건축가가 지은 사원이라고 해요. 이제 그 사람은 어렸을 때 소년원을 막 들락날락 할 정도로 많은 죄를 지었었는데 그 죄를 뉘우치고자 무너져가던 사원을 허물고 본인의 사비 약 십삼억 원을 들여가지고 재건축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어진 아름다운 화이트 템플 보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이 화이트 템플은 진짜 철저하게 계획돼서 지어진 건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모든 건물과 조각상, 장식품들은 다 의미가 있대요. 입구에 있는 이렇게 좀 기괴스러운 얼굴과 술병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건 현생을 지옥처럼 사는 사람들을 형상화한 거라고 해요. 현생을 지옥처럼 살지 말아라, 이런 뜻일까요? 오, 오. <laughs> 이렇게 큰 소리였어? 이 화이트 템플은 천국으로 가는 길이 되기 위해 지어진 곳이에요. 이 앞에 보시면 진짜 되게 <laughs> 무서운 형상이 있는데 이건 지옥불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무엇이든 잡으려고 애쓰는 인간의 모습을 형상화한 거라고 해요. 유혹, 탐욕, 욕망 등을 포기하지 못하고 이 지옥에 남아서 계속 갈망하는 이 손을 형상화한 것이죠. 이쪽 가는 길이 이게 좀 은근 높이 만들어놨잖아.
생각보다 높네 이게.
어. 그래서 양쪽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딱 뭔가 저기 천국으로 가는 길만 포커싱이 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아, 그러네.
지옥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 이러한 의도가 담기게 만든 것 같긴 해.
이 안쪽부터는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조용히 보고 와야 돼요. 이 벽화가 이 구일일 테러가 있고 뭐 도라에몽, 뭐 쿵푸팬더, 뭐 매트릭스 영화 그림들이 그려졌거든. 그래서 벽화를 자세히 보면 이 입구에만 현생의 그림들이 있고 저 안쪽에 부처상 쪽으로 가면서 다들 구름을 타고 가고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구름을 타고 극락으로 향하는 모습이 표현되어 있고 결국에는 부처에게 가게 된다. 그래서 입구를 들어서도 현생의 잔재가 남아있지만 이 방의 끝은 극락이다 라는 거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진짜 이런 불교 사원에 안 어울리는 이런 그림들이 섞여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의미가 있었다. 저희는 지금 천국에 왔어요. <laughs> 정말 하얗고 반짝반짝거리고 예쁘네요.
음, 살짝 뒤쪽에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어, 진짜 가만히만 있어도 반짝거려.
그러니까 천국에서 보는 천국은 더 아름다운 거지. 이 끝은 뭘까? 다음 생으로 이어지는 걸까? 난 다음 생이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다음 생?
저는 죽는 게 진짜 무서워요.
다음 생 없어.
전 지금 죽는 게 무서워요.
다음 생 없어. 그냥 먼지, 먼지 되는 게 그냥.
이게 화장실 건물이 여기가 또 유명하거든.
응.
왜냐면 화장실이 완전 금빛이야, 금빛. 그 금은 사람들이 얼마나 세속적인 욕망과 돈에 집중하는지를 상징을 하고, 저 하얀 건물은 그런 물질적인 것을 제외하고 사람들의 마음, 얼마나 마음에 집중하는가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고 해.
봐봐, 담배 버리는 곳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인스타 현실. 여기는요, 우리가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간단한 메뉴들이 좀 있어요. 여러 태국 요리들이 있고, 물들도 만들어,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면도 있고, 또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여기 후식들. 아, 지금 다 먹어서 없네요. 과일하고 음료.
여러분 그거 아세요? 태국인의 구십오 퍼센트가 불교래요. 사원이 하도 많아서 불, 불교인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구십오 퍼센트라니. 이게 되게 쉽지 않은 수치 아니야? 어떻게 나라의 종교 대통합이 이루어졌을까요? 외부의 개입이 없어서 그런가? 아니지? 어쨌든 많은 종교가 들어오려면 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외부 나라에서 전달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태국이 한 번도 식민지가 된 적이 없대요. 식민지가 된 적이 없는 온전한 태국 그 나라인 거죠.
와, 블루 템플은 또 느낌이 진짜 달라요.
와,
여기에 스님들은 아주 개구쟁인가 봐요. <laughs>
이쁘다.
이 블루 템플은 그 화이트 템플 지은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의 제자가 만든 거야.
에? 진짜?
몰랐지? <laughs> 이 블루 템플의 실제 이름의 뜻이 춤추는 호랑이의 집이래. 이 옛날 전설 같은 거에 따르면은 이제 지역 주민들이 강을 뛰어넘는 호랑이와 친하게 지냈다 그래가지고 그런 걸 본따서 춤추는 호랑이의 집이라고 지은 거지. 그래서 구석구석을 보면 호랑이들이 그려져 있어. 블루 템플에 쓰인 이 푸른색은 불교에서 지혜와 진리를 상징을 한다고 해. 그래서 이 색상은 사람들을 평온하게 만드는 게 있거든. 그래서 이 공간이 좀 더 명상적인 공간이 되도록 만들고 싶어서 이 색감을 사용했다고 그러고, 관광객이 내면의 평화와 깊은 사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어. 우리도 오랜만에 사색이나 즐기러 가봐야겠는걸?
코코넛 아이스크림. 코코넛 아이스크림. 코코넛 아이스크림.
취소돼. 어디서 환청이 들리나 했어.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어야 돼.
블루 템플 얼마 구경도 못했는데요. 형님이 코코넛 아이스크림을 제 귓가에 속삭여가지고 <laughs> 지금 아이스크림부터 사러 왔어요.
밥이랑 아이스크림을 같이 먹는다.
그렇게 외치던 코코넛 아이스크림의 맛 어때요?
맛은 특별하진 않아.
밥 먹어봐, 밥.
근데 시원해.
시원해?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냥 맛있어.
응. 딱이야? 처음에 그냥 그 부처님이랑 부다의 얼굴만 보고 이제 내가 딱 기도를 드리잖아?
응.
기도를 막 드리면서 나의 마음을 얘기하고 내가 바라는 거 얘기하고 눈을 탁 떴는데 그 원래 그려져 있던 거겠지만 부다 그림 뒤에 후광을 그려놓은 거야. 근데 내가 눈을 딱 떴는데 못 봤던 그 후광이 나의 눈에 보이는 거야.
진짜?
어. 그러니까 지금 나의 바람을 <laughs> 들어주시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잘 만들었다.
잘했네.
어.
디자인을 잘 해놨네.
어. 오늘의 마지막 레드 템플로 갑니다.
되게 깔끔하고 단아한 느낌이긴 해. Hello, สวัสดีค่ะ. <laughs> 여기에 이렇게 헬로키티 어, 셔틀버스 같은 게 다니거든요. 이거는 공짜고요. 저기 관음산까지 가려면 은근 거리가 걸리는데 거기까지 데려다 준대요. 무료 이용이기 때문에 그냥 막 타시면 돼요. 이 레드 템플을 지은 어떤 스님이 이곳에 무상 병원을 설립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사는 지역 주민뿐만이 아니고 관광객, 그러니까 외국인들까지도 무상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무상 학교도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이곳이 어, 빅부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불교에서 자비의 여신을 뜻하는 관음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 이마를 통해 이 바깥을 내려다볼 수가 있어. 우리가 부처의 시야에서 이 세상을 내려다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지. สวัสดีค่ะ. <laughs> 이렇게만 표시가 되네. 이십오 층 높이 정도 되는 건가?
되는데?
สวัสดีค่ะ. 이게 관음의 눈 부분이에요. 그래서 관음이 어디로 어떻게 내려다보고 있는지 저희가 볼 수 있는 거죠.
아,
한번 보러 가볼까?
위에는 이게 이마라고?
위에는 이마. 어.
아, 올라가 보자.
가보자. 관음이 내려다보고 있는 세상. 와, 봐봐.
와, 뭐야.
와.
와, 눈에서 이렇게 다 쫙 보고 있었던 거야?
이 큰 세상을 이렇게 높은 데서 바라보면서 깨달음을 주고자 하는 거지. 자비의 여신이라는 게 느껴지는 것 중에 지금 하나가 뭐냐면 밖에 그렇게 더웠잖아. 지금 이 관음 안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해.
그니까, 여기 선풍기 있어서.
<laughs> 우리에게 지금 자비를 베풀어 준 거야.
그니까.
<laughs> 너무 시원하고 이 시원하게 이렇게 경치를 바라보고 있는 게 너무 기분이 좋다.
근데 여기 눈으로 바람이 진짜 솔솔 많이 들어와.
응. 어, 여기 오는 사람들 이어폰, 이어폰은
얼마나 자비로운지 인상이 너무 선하지 않아?
<laughs> 그러네.
내 무언가를 다 들어줄 것만 같아요.
들어주시나요?
처음에는 되게 다 돈을 들이면서 이렇게 한번 하고 있으니까 아, 너무 물질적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저것을 가지고 지금 무상학교, 무상병원 이런 거를 다 운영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되게 좋은 일 하신다 그냥 <laughs> 이 생각이 드는, 들어가지고 아, 방금 좀 임, 임산부이신 것 같은데 자기 자식까지 이렇게 데려와서 웃으면서 뭐라고 한마디 하시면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진짜? 응.
축복이라고 해야 될까?
응.
그런 거를 한번 받고 가는 거잖아. 그 어떤 종교도 없는 나의 입장에서는 그냥 기쁨을 서로 주고받는 것 같이 좀 느껴져서 그냥 되게 좋아 보였어.
음, 뭔가 되게 즐거워 보여, 여기.
응.
ใบละสองร้อยบาทกี่ใบแล้วแต่ท่านกี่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쯤은 들어주시겠지.
뒤에서 후광이 나오는 그런 모습. 포즈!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요. 다 보지도 못했고 충분히 사진도 못 찍었고 하지만 저희는 이제 빨리 내려가야 돼요. 근데 이 템플들을 좀 여유롭게 다 보려면 하루 가지고는 좀 모자랄 것 같아. 이렇게 하루 종일 불교 사찰을 돌고 오니까 제 마음이 절로 <laughs> 경건해지는 것 같아요. 아, 오늘 토요일 밤이라서 그런가 집에 가는 길이 엄청 막히더라고요. 지금 한 두 시간을 달려갖고 왔는데 남은 시간 보니까 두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요. 가는 길이 네 시간이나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 출출해지려는 찰나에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딱 휴게소를 가자고 해서 지금 먹을 걸 사러 왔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요깃거리만 사고 오늘 저녁은 완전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연희?
아,
우리, 우리가 상상한 그런 휴게소가 아니네?
그 여기 그 가이드 끼고 가면 그런데 가는 쇼핑몰 있잖아요. <laughs>
우리 지금 배고파서 뭐가 먹고 싶었는데
그런 데 같아요. 내 허기를 달래줄 애가 없어.
이 안에서 찾아봐야지.
어떻게 뭐 말린 두리안으로 배 채우실래요?
아, 아니.
아, 너무 실망인걸?
배를 채울 만한 게 없을까? 몸 좀 풀어.
아, 너무 찌뿌둥해. 너무 하셨대요.
손 박사의 요술 시간.
밤이 되었습니다.
바이바이. 우리는 이거 타고 집에 갑니다.
바이바이.
갑시다. 바이바이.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그치?
힘들었어?
아니, 한 여덟 시간을 차 타고 있었으니까.
아, 그리고 여기가 지금 겨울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낮에 거의 삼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낮에는 생각보다 되게 덥더라고요. 그래서, 그치.
진짜 더웠어, 오늘.
그래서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아.
그니까.
그래도, 어, 그냥 내가 여태까지 봐왔던 사원들이랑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어, 난 좀 되게 재밌었어.
음.
그래서 이것저것 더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쉬운 것 같아.
그러니까 볼 수 있는 시간을 너무 짧게 주니까 이게 이런 게 투어의 좀 단점인 것 같아.
근데 어쨌든 태국 치앙라이의 사원들 저는 가보는 거 정말 추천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 경험이었어. 내가 백색 사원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데 그 하나하나의 의미가 있었잖아.
응.
그 백색 사원 전체에 모든 의미를 가지고 만들었, 만들어서 그런가 진짜 뭔가 이야기를 보는 기분이었어. 그리고 저희는 집 근처에 저번에 이렇게 여기 막 산책하다가 사람도 많고 엄청 맛있어 보이는 약간 숯불구이집 같은 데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곳을 가려고 해요. 많이 돌아다니느라 힘들기도 했고 오늘 몸이 힘들었으니까 맛있는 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저녁 먹으러 고고 고고.
응?
<laughs>
가봅시다.
넘버원, 넘버원 시키고 넘버 투!
넘버원이야, 넘버원. 넘버 투 삼겹살이야.
삼겹살 number two 먹자. 그럼 number two도
넘버 투 삼겹살도 시켜야지.
number two 막 이런 가리비도 구워 먹고 게, 막 새우 이런 것도 있더라고.
가리비. 와, 맛있겠는데?
여기는 이제 일본식 이자카야 같은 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삼종의 갈비 세트와 일단 어, 삼겹살 그리고 야채들을 시켰거든요. 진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고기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나왔고요. 와, 맛있겠다. 여기다 이제 구워보겠습니다. 자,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짠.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드디어 도착. 짠. 아, 맛있어. 맥주파와 소주파입니다.
안녕.
하나, 둘, 셋, 넷.
이게 또 싸.
<laughs> 이거 진짜 달달하고 맛있어요.
괜찮아, 이거.
완전 여기서 최애.
진짜 쪼만하다. 땅콩만 하네, 진짜.